이거 왜 그럴까요? 가래집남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, 왜 가래집남에서 왜 공수를 여자는 오른손이 가고 왼손이 가요? 이게 이제 음양의 위치예요. 이렇게 보시면 뭐냐면 인간은 태양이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. 그죠? 해가 없으면 우리는 살 수가 없어요. 암흑이죠. 사람이 살 수 있는 조건이 아니에요. 그래서 태양이 굉장히 중요한데, 그래서 우리가 집을 지을 때도 남향을 보고 짓는 이유가 해를 가장 길게 보는 거잖아요. 그 따뜻한. 그래서 우리가 남향을 보고 서 있는 거는 이유가 없어요. 정칙이에요. 기본 정칙. 남향을 보고 서 있는 거는 남 햇, 햇빛을 봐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보면 내 뒤쪽이 북쪽이에요. 북쪽은 우리가 봤을 때 내가 바라본 북쪽은 항상 주례를 쓰거나 아니면 그 시체, 이렇게 돌아가신 그 영정이 모셔 있거나 귀한 것들을 모셔놓긴 하지만 그걸 뒤로 하는 거예요. 살아있는 사람은. 그래서 남쪽을 보고 있을 때 내 왼쪽이 어디냐 하면은 동쪽이에요. 동서남북 할 때. 동서, 서, 남, 북 이렇죠. 그럼 반대로요. 여기, 여기가 남쪽이면 여기가 동쪽이에요. 그 다음에 아, 이렇게 남 이렇게 반대로 놓을 수도 있어요. 이게 이해하기 쉬우라고 내가 이렇게 써놓은 건데, 자, 내가 이렇게 남쪽을 보고 서 있을 때 내 왼쪽이 동쪽이에요. 그럼 내 오른쪽이 서쪽이죠. 내 뒤, 뒤가 북쪽이잖아요. 동은 뭐죠? 양이에요. 새롭게 동쪽은 태, 태양이 어떻게 해요?
떠오른다.
떠오르죠. 떠오르는 건 뭐예요? 기운을 남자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남동 여서 이거예요. 그래서 남자가 동쪽이기 때문에 해가 내가 남쪽을 보고 서 있을 때 내 왼쪽이 동쪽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? 남자잖아요. 그래서 남자가 왼손이 앞으로 가는 거예요. 이거를 굉장히 쉬운 건데 굉장히 어렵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럼 남 어떻게 되죠? 남동 여서, 그리고 남좌 여우. 남자는 그래서 좌측이 공수할 때 왼손이 바깥으로 올라가는 거고, 여우 여자는 오른쪽이 여자이기 때문에 여자가 오른손이 공수할 때 바깥으로 오는 거예요. 그 자연의 음양의 위치, 이치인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있다는 거예요. 새를 연구하는 그 새학자들이 하늘에서 높이 나는 새들이 날개짓하고 내릴 때 깃을 어디가 먼저 내릴까요? 숫놈은 왼쪽부터, 암놈은 오른쪽부터라는 거예요.